여러분, 기초연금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그 돈을 이제는 당연한 생활비로 여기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이미 연금을 수급하고 계신 분들도 탈락 통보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요. 정부가 소득과 재산을 다시 조사하는 순간 지금 받고 계신 연금이 한순간에 끊길 수 있습니다. 나는 문제 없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그 순간부터 이미 위험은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그 탈락의 시나리오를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 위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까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은 평생 보장이 아닙니다. 많은 분들께서 기초연금을 한번 받기 시작하면 평생 나오는 돈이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도는 그렇게 설계되어 있지 않습니다. 기초연금은 매년 이 재조사를 실시합니다. 조사 항목에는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의 소득, 재산, 금융자산, 그리고 일부 부채 상황까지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아드님이 부모님 명의로 차량을 한 대 구입해드렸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순간 해당 차량은 재산 증가로 간주되어 감액, 심한 경우 탈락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본인이 인지하지 못한 금융이자 수익이나 임대소득이 발생했을 경우에도 즉시 탈락 사유가 됩니다. 더 무서운 점은 수급 자격의 유지 여부가 정부 데이터로 실시간 확인된다는 사실입니다. 건강보험료 변동, 부동산 거래, 자동차 등록 상황까지 모두 연계되어 조사됩니다. 기초연금 탈락으로 가는 세 가지 경로. 첫째, 재산 증가입니다. 부동산 가격 상승, 차량 구입, 예금 증액 등. 이러한 변화는 곧바로 재산 증가로 반영됩니다. 특히 시세 변동만으로도 재산이 증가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서울의 한 수급자는 아파트 가격이 재평가되면서 재산 점수가 올라 탈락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본인은 팔지도 않았는데 왜 탈락했습니까? 라고 하셨지만 제도는 실거래가가 아닌 시세 기준으로 움직입니다. 둘째는 소득 증가입니다. 자녀가 부모에게 생활비를 송금해 주는 경우 일정 금액 이상이면 소득으로 간주됩니다. 농산물 판매 수익, 임대 수익, 금융이자 수익 모두 합산됩니다. 특히 금융이자나 배당금은 본인이 인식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는 배우자의 소득 및 재산 변동입니다. 기초연금은 가구 단위로 수급 여부를 판단합니다. 따라서 본인에게 변화가 없더라도 배우자가 재취업을 하거나 재산이 증가하면 수급 자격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탈락은 조용히 다가옵니다. 무서운 사실은 탈락 사유가 발생하더라도 즉시 통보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재조사 과정에서 변동사항이 확인되면 다음 달부터 연금이 지급되지 않습니다. 그때 받게 되는 것은 수급 중지 안내문 한 장뿐입니다. 그럼 서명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실제 서명 절차는 생각보다 복잡하고 까다롭습니다. 재산이나 소득의 변동이 제도상 정당하게 계산된 경우 이를 되돌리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에피스코이를 막는 실질적인 방법. 첫째, 재산과 소득의 변동 여부를 사전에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부동산 거래, 차량 구입, 금융상품 가입 전에 기초연금 수급에 영향을 줄 수 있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둘째, 가족과 정보를 공유하십시오. 자녀나 가족이 아무 생각 없이 재산을 명의 이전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가족들에게 기초연금 수급 조건에 대해 설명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정기적인 점검을 생활화하십시오. 국민연금공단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기초연금 모의 계산을 주기적으로 진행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넷째, 금융 및 소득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셔야 합니다. 이자, 배당, 임대소득은 분산 관리하거나 비과세 금융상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기초연금은 한 번 받으면 평생 나오는 돈이 아닙니다. 조건을 충족하는 동안만 받을 수 있는 급여입니다. 오늘 아무런 변화가 없더라도 시세와 제도 변화만으로도 탈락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점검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여러분의 기초연금, 이제는 스스로 지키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기초연금 재신청 시 주의사항과 회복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